오늘 고객님은 마감을 확실하게 하지않고 그냥 보냈어요.
에? 뭔 소리야?
짧고 힘 좋은 모발이셨는데 가장 흐트러질 확률이 높은 네이프쪽 모발을 마감 처리를 과감하게 하지않고 그대로 살려 완성해드린 케이스입니다. 짧은 모발은요, 억지로 끌어올려서 판넬을 만들거나 혹은 겨우겨우 씽과 망을 이용해서 뒷 모발의 형태를 만든다고 하더라도 목을 계속 움직이고 또 한복 같은 데 스쳐서 쉽게 망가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. 그래서 아마 이런 케이스를 많이 보고 겪으신 분이시라면은 제가 왜 마감처리를 깔끔하게 하지않고 본 형태를 그대로 살려서 보내드렸는지 무릎을 탁 치며 이해하실 겁니다. 저희처럼 특별한 이벤트를 맞아서 찾으시는 고객님이 거의 대부분인 스타일링샵은요, 행사 동안 그리고 또 그 행사 이후에 모든 것을 마무리하고 귀가하시는 시간까지 최대한 스타일이 무너지거나 흐트러지지 않도록 유지력에 상당히 신경을 써야 돼요. 어쨌든 그 중요한 순간을 위해서 저희 샵을 찾으셨고, 그게 도중에 흐트러지게라도 되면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잘 만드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잘 고정되는 것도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 예전에 제가 어릴 적에 샵에 근무하면서 일과 수업을 병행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. 그때 교수님께서 왜 그렇게 드라이도 뿌리를 한껏 살리고 머리 다림질도 빡세게 하고 핀도 왜 실핀 고정만 하냐고 물으셨거든요. 그때 제가 했던 대답은, 교수님 이래 안 해주면 머리 다 가라앉고 고정 안 된다고 빠진다고 난리 난리 나요. 수업에서는 형태 위주로 테크닉을 연습하잖아요. 근데 저는 실무에서 겪은 고충 때문에 느슨하게 핀 사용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드라이의 브러쉬 모가 다 닳아 빠질 정도로 드라이를 빡세게 넣었었어요. 강박이었던 거죠. 덕분에 클레임은 없었지만. 그래서 제가 하는 업스타일은요, 진짜 실무에서 쓰는 시간과 노력 대비해 효율적이고 장시간 유지에 문제가 없는 방식으로 쏠려 있는 건 사실이에요. 누가 봐도 예쁘고 작품성이 있는 머리는 사실 현장에서는 사치였거든요. 영상 촬영을 처음 할 때도요, 저는 절대 마네킹에 업스타일 하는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겠다라고 했었어요. 그건 예쁜 건 못 담을 수 있지만 그 누구보다 가장 현장의 모습을 담고 다양한 케이스를 다룰 수 있다는 건 자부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. 오늘 스타일도 한복 동전에 스쳐도 원래의 짧은 컬 형태를 그대로 살려서 마감한 거기 때문에 흐트러짐이 아닌 자연스러운 움직임으로 남게끔 과감히 고정을 생략한 겁니다. 이 외에 다른 스타일에서도요, 불안불안한데 하는 건 사실 행사 절반만 되셔도 걱정이 현실이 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이건 진짜 끄떡없어 하는 스타일로 기법을 바꿔보세요. 그러면 클레임이 싹 사라집니다.